먼저 300g 기준으로 칼리브레이션을 설정하기 위해 300g의 무게추를 준비하거나 steam pitcher에 물을 담아 300g으로 맞춰줍니다. 설정에서 칼리브레이션을 눌러줍니다. 밸런스 칼리브레이션을 눌러줍니다. 해당 기능에서는 group head별로 칼리브레이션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. 기능에 진입하면 처음에 Calibration without weight이라는 문구가 표시됩니다. 이 기능은 저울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측정하는 기능입니다. 머신에 장착된 저울에 아무것도 안 올린 상태라면 이 기능을 눌러줍니다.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면 위에 숫자가 표시가 됩니다. 사용자가 몇 그램의 무게추를 사용해서 무게를 설정할 건지 정하는 기능입니다. 만들어 놓은 무게추를 저울에 올려준 후 10초에서 15초 정도 기다려줍니다. 기다린 후 Calibration with sample weight를 눌러줍니다. 10초 동안 카운트다운이 시작됩니다. 카운트다운이 끝나고 300g의 칼리브레이션이 뜨면 첫 번째 그룹의 칼리브레이션 설정은 마무리됩니다. 두 번째 group head도 똑같이 저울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Calibration without weight를 눌러줍니다. 만들어 놓은 무게추를 저울에 올려준 후 10초에서 15초 정도 기다려줍니다. 똑같이 눌러줍니다. 두 번째 group head까지 설정 완료되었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 group head 칼리브레이션 설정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 group head까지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. 칼리브레이션이 정상적으로 설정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. 머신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추출 버튼을 눌러 저울을 활성화시켜줍니다. 2초에서 3초 후에 끈 다음 방금 사용했던 무게추를 올려줍니다. 설정했던 300g이 표시된 후 다시 0g으로 표시되면 정상적으로 설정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group head도 똑같이 저울을 활성화시켜줍니다. 마지막 세 번째 group head도 똑같이 저울을 활성화시켜줍니다.